바로 블루토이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만나볼까, 오늘은 바로 메가브레이브 일본판 가져왔고요. 이제 다음 주 되면은 이제 우리 한국에도 이제 메가진화 시리즈가 드디어 첫 발매를 합니다. 우리 메가브레이브, 그런데 메가심포니아 이렇게 두 개가 발매가 되는데요. 일단은 두 개 다 살 수는 없어서 오늘 이렇게 하나만 가져왔고, 이게 메가 루카리오가 들어가 있는 메가브레이브 한번 만나볼까 합니다. 한 통에 30박스고요. 그 다음에 30팩, 한 박스에 30팩이고, 그 다음에 요게 이제 이때 메가부터 좀 바뀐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아이템 SR이 들어가 있다는 거, 트레이너스 SR이 확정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포켓몬 SR 하나랑 SR이 총 그러니까 두 개죠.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일단 잘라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뜯어왔고요. 그럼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우리 메가브레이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말씀드릴 것 같으면 이제 아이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이템 SR이 무조건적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coughs> 총 SR이 두 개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한번 만나보도록 하죠. 일단은 한국판도 어떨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한국판이 어떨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자, 뭐가 나오는지 그냥 간단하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가 앱솔 EX 나왔습니다. 드디어 메가 시리즈가 나와가지고 우리 메가 앱솔 나와줬고요. 그 다음 마샤도 나와줬고 이상해씨, 루나톤 나와줬습니다. 여기에는 후시기단의 이상해씨 AR 카드 나와줬네요. 여기는 이제 우리 릴리에도 나오기 때문에 그거 좀 바라보고 있고요. 자, 일단은 5팩에서는 타부자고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EX 하나, AR 하나 나와줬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제 SAR 한 장이라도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어떨지 잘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보도록 하죠. 자, 깨비참 나와줬고요. 아, 나와줬네요. 우리 풍선 SR 카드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아이템 카드가 이제 SR로 나옵니다. 울트라 레어가 이제 한 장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SR 아이템 벌써 나와줬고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죠. 리오르 나와줬고요. 릴리의 켄신, 현신, 결심 나와줬습니다. 릴리의 카드 저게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만티스, 요거 좀 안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만티스 나와줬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다음 메가브레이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템 하나 SR 나와줬고요. 지금까지는 보도록 하죠. 자, 다음 리오르 메가 이상의 꽃 EX 나와줬습니다. 우리 메가 이상의 꽃 EX, 체력이 380, 체력 엄청 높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메가 진화다 보니까 체력들이 어마무시하게 높고요. 또 이게 이제 메가는 옛날처럼 이제 prize를 3장 가지 뺏기기 때문에 그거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메가 바쿠다 EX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EX 3개, 그 다음에 AR 카드 하나, 그 다음에 SR 카드 아이템 하나 나와줬고요. 다음 보도록 하죠. 일단은 그래도 풍선 나와줘서 괜찮습니다. 아이템은 쓸데없는 것보다는 풍선 나와준 거 괜찮고요. 자, 다음 보도록 하죠. 자, 벌레 퇴치 스프레이 나와줬고 AR, 교종 AR 카드 나와줬습니다. 요거 괜찮네요. 다음 보도록 하죠. 이상의 C 나와줬고요. 릴리의 요거 뭐 있네요. 일단은 서포터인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SR 하나 둘 셋. 아우, 만티스, 우리 맨티스 나와줬습니다. SR. 이거 안타깝습니다. 우리 멘티스 나와줬고요. 이러면은 뭐 다른 거에는 뭐 나올 게 없죠, 여러분들. SR 이미 3장이 2장이 나와줬기 때문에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죠. 일단 그냥 맛보기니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함께하는 맛보기니까 보도록 하죠. 일단 EX AR 카드가 아마 한 장이 더 남았을 텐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리오르 나와줬고요. EX 카드 있네요. 이 메가 입치트 EX 나와줬습니다. 우리 메가 입치트 EX super rare, 아니 double rare 나와줬고, 이제 마지막 5팩 보도록 하죠. 이제 AR이 하나 나올 텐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카드가 나왔을지 보도록 하죠. 시단의 루나통, 그 다음에 요건 것 같은데, 화강돌 미카르게, 우리 화강돌 AR 카드 나왔습니다. 조금 무섭게 생긴 화강돌 나와줬고요. 자, 그럼 이제 없을 테니까 쭉쭉쭉쭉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메가브레이브 일본판 만나봤습니다. 이제 슬슬 선행이 나올 텐데 그거 맞춰서 한번 만나봤고요. 오늘 나온 카드들 만나보도록 하죠. 자, 오늘 나온 카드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리 풍선 super rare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멘티스 우리 super rare 2장 나와줬고, 그 다음에 AR 카드 이상의 C, 그 다음에 교종, 그 다음에 미가르게 우리 화강돌 3개 나와줬고요. 그 다음에 메가 입치트 EX, 메가 이 이름 까먹었습니다. 아니, 바쿠타 EX, 그 다음에 메가 이상의 꽃 EX, 그 다음에 메가 앱솔 EX 해가지고 이렇게 좀 안타깝게 나왔네요. 아무튼 뭐 그래도 맛보기니까요. 우리 한국판 나오면은 그때 잘 나오면 되죠. 자, 그럼 여러분들도 좋은 카드 뽑으시길 바라고요. 오늘 이만 마칠까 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